안녕하세요. 저는 한림예고 패션모델과 전임교사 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임교사 홍한솔입니다.
한림예고 패션모델과에는 탑모델 신현지, 모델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있는 김진경, 이태환, 그리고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아이돌 그룹 여자친구의 리더 소원.
그 이외에도 많은 선배들이 활동하고 있죠.
여러분, 한림예고 패션모델과에서 나오는 선배들처럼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한림예고 입시 준비를 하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 입시 관련 꿀팁을 저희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꿀팁 꼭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패션 모델과 입시 실기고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게 있다면 뭘까요?
네, 한림예고는 실기 100%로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패션 모델과는 워킹, 포즈, 특기를 평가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막 패션 모델의 꿈을 가지게 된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워킹, 포즈 너무 어렵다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래서 학생이 얼마나 자세가 바른가, 그리고 얼마나 감각이 있는가 하는 것들의 가능성 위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럼 학원에서 굳이 워킹을 배울 필요가 없겠군요. 바른 자세로 바르게 걷는 연습을 많이 하면 좋겠네요.
네, 맞아요. 학생이 가진 잠재력, 개성, 그리고 끼, 그리고 얼마나 본인의 꿈에 대해서 진지한가 하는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그럼 학원을 가지 않고 혼자서 이렇게 워킹 연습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기회가 된다면 실제로 패션쇼를 보러 가거나 하면 좋은데 그런 게 좀 어렵잖아요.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죠. 유튜브 통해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 워킹 너무 멋지다, 혹은 이 모델 워킹 너무 잘한다 라고 생각이 드는 모델들의 워킹을 꾸준하게 보고 꾸준하게 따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오시면 실기 워킹 동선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어색하지 않도록 노래도 틀어드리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마음만 가지고 오세요.
그럼 포즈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잡지 화보 등을 통해서 연습을 하는 게 좋겠고요. 자신만의 끼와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포즈 위주로 준비를 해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포즈 지정 시간은 1분 내외로 되어 있지만 좀 더 보여주고 싶다 하면 얼마든지 보여주셔도 좋습니다.
특기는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까요?
네, 특기는 연기, 댄스, 노래, 악기 연주 등 자신의 개성과 매력을 돋보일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준비를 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아노는 학교에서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외 악기는 개인이 준비를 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춤을 추거나 노래를 할 때 MR이 필요하다 하는 경우는 CD로 준비를 해오시는데요. CD 플레이어에서만 재생이 되니까 재생이 되는지 꼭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준비를 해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특기가 없는 친구들은 안 해도 되는 건가요?
특기에 점수 배점이 있어서 특기를 하지 않는다면 점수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특기는 꼭 준비를 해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 팁이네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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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팁이네요. 지금 여기 보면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패션 모델과에 들어오려면 꼭 키가 커야 하나요? 그럼 키가 작은 친구들은 패션 모델과에 들어올 수 없나요?
네, 아무래도 패션 모델과다 보니까 키에 대한 질문이 많이 와 있는데요. 여러분, 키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키보다는 여러분들이 준비한 워킹, 포즈, 특기 등 여러분들이 준비해온 만큼 전체적인 것들을 위주로 평가를 하니까요. 긴장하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실기고사 날 복장이나 헤어스타일은 어떻게 하고 가면 좋을까요?
네, 실기고사 복장으로는요. 여학생의 경우 긴팔 레오타드, 남학생의 경우는 민소매 유니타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레오타드, 유니타드 이런 게 뭐예요?
좀 생소하시죠? 레오타드, 유니타드는 무용수들이 입는 무용복이에요. 그러니까 무용복을 파는 곳에 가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헤어스타일의 경우는요. 여학생은 앞머리가 없이 깔끔하게 하나로 묶은 포니테일 스타일, 그리고 남학생의 경우는 이마가 잘 보일 수 있도록 단정한 헤어스타일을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헤어스타일 그리고 복장에 관련해서는요. 학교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실기고사 오기 전에 꼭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오세요.
마지막으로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패션 모델과에 들어오려면 가장 중요한 꿀팁은 뭘까요?
네, 워킹, 포즈, 특기를 잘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요. 바로 자신감입니다. 네, 자신감을 가지고 준비한 만큼 100% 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꿈을 한림예고 패션 모델과에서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이상 한림예고 패션 모델과 관련 입시 꿀팁에 대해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래요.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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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 <laughs>